안녕하세요. 피터팬입니다. 어제 오늘 정말 최강 추위죠. 하필 어제 오늘 저녁에 어싱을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께 좀 조심해야 할 땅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영상을 켜게 됐어요. 이렇게 지금 얼음으로 다 굳어버렸어요. 눈들이. 그리고 이렇게 흙길도 간간이 있고요. 제가 어제 저녁에 다 이렇게 깡깡 얼은 땅인 줄 알고 그냥 걸었거든요. 그것도 양말 3개, 핫팩 4개, 이렇게 눈만 내놓고 정말 완전 무장해서 할만했어요. 근데 이 가다가 나도 모르고 눈이 녹아가지고 물이 있었던 작은 웅덩이가 있었는데 제가 그걸 밟아버린 거예요. 모르고. 순간 괜찮았던 발이 갑자기 그걸 밟고 온몸이 그냥 너무 아픈 거예요. 그 통증이 너무 놀래가지고 이 좀 이상하다 싶어서 벤치 위에 올라가가지고 핫팩 꺼내가지고 그 발에다가 막 문지르고 따뜻하게 해주고 발바닥 확인하고 뭐 왜 이러냐 뭐 박혔냐 이러면서. 근데 괜찮아졌어요. 계속 따뜻하게 해줬거든요. 그 느낌이 순간 발이 얼어붙는 그런 통증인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놀래가지고 그 뒤로 계속 이렇게 땅을 오히려 얼음을 밟으면 밟았지 물을 밟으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1시간 반 어싱했고요. <laughs> 미쳤죠. 이 얼음을 걷는 것 자체가 미쳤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실 것 같아요. 예, 저 어저께도 미쳤지 미쳤다 <laughs> 스스로에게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오늘은 그래서 핫팩 4개 똑같이 쓰고 털 슈즈를 신으니까 확실히 발이 더 후끈후끈거려요. 좀 뜨거울 정도의 발속이 그래요 지금. 그래서 발가락 동상은 걱정 안 해도 되고 제가 어저께 그 경험으로 해서 앞꿈치를 좀 많이 가렸어요. 예. 그 뒤꿈치는 거의 땅에 닿게 해놨고요. 아이고야 참 겨울 어싱 어렵다 그죠? 제가 단톡방에 있는데요. 어느 분이 얼음물에 2도 동상에 발을 하루에 10분 15분을 담그고 닦아서 손으로 마사지 해주고 그거를 아침 점심 저녁을 일주일 동안 했더니 통증도 사라지고 물집도 좋아져가지고 전후 사진을 올리셨더라고요. 그 통증이 없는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근데 그분이 앞꿈치 발바닥에 이렇게 노랗게 둥둥 부어 있었는데 확실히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우와 너무 신기하다. 동상 걸리면 굉장히 오랫동안 고생한다는데 그래서 그 원리가 뭘까 이렇게 궁금한 차에 그분이 그 얼음물에 발을 담그면 뇌에서 좀 위험한 걸 인지하고 심장의 피를 심장에서 그 동상 걸린 얼음물에 담근 그쪽으로 집중적으로 몰아서 피를 보낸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발을 따뜻하게 해서 그렇게 낫게 한다는 것인데, 그분이 그 방법을 써서 일주일 동안 낫다고 하니까 믿어야지 않겠어요? 제가 만약에 동상이 걸렸다고 하면 응급처치로 집에서 민간요법이라도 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뭐 얼었던 발이고 그만큼 얼려면은 마이너스 2도 이상이 되어야지 언다고 하는데 뭐 얼음을 그쯤이야 뭐 <laughs> 10분 정도 담그고 있는 게 뭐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하기야 뭐 동상 안 걸린 게 제일 중요하겠죠. 어쨌든 동상은 혈액순환을 하게 해서 따뜻하게 해서 그렇게 동상이 나아져야 되는 건데, 그런 오히려 반대로 얼음물에 발을 담궈서 그런 방법으로 나았다는 것도 왠지 좀 호기심도 많이 가고요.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서 또 지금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 혹시 동상이 너무 심하셔가지고 뭐 약도 안 듣고 막 이러시면 한번 해보세요. 뭐 10분 정도 안 담궈 있어도 5분만이라도 해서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뭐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혹시나 또 동상 걸리신 분들 중에 다른 방법으로 빨리 치유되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요. 또 다른 뭐 경험은 없지만 이런 방법이 있더라라고 하시는 분들도 댓글로 서로 공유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어제 동상의 경험을 참 해봤는데요. 정말 맨발 걷기, 겨울 맨발 걷기 아무렇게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저처럼 이렇게 무장을 해도 또 다른 무기가 또 도사리고 있더라고요. 아이고야, 어제 정말 놀랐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1시간 반이나 또 하고. <laughs> 아, 조금 미친 것 같아요, 맨발 걷기에. <laughs> 하지만 너무 기분 좋아요. 아, 동상 안 걸린 것도 다행이고요. 어저께 정말 놀랬거든요. <laughs> 여러분들도 이 흙길이든 어디든 걸어가실 때 하루 종일 걷지 마시고요. 좀 짧게 하면서 쉬고 짧게 하면서 신발 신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털슈즈 하프 이렇게 꼭 사용해서 발을 보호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 다른 분도 또 그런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다는 하신 분도 계셨는데 또 며칠 뒤에 그분께 다시 <laughs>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괜찮았는지. 어쨌든 그분이 처음으로 얼음물 요법으로 이렇게 치유하신 분이 한 분 나오셨기 때문에 다른 분도 또 한번 들어봐야 되겠지 않겠어요? 지금 한 30분 걸었고요. 그 30분 동안 제가 띄엄띄엄 쉬었습니다. 예, 발도 지금 다시 더 따뜻해졌고요. 정말 이렇게 얼음 제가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발 안 차가워요. 예. 물만 조심하십시오. 이 마이너스 온도에 물만 잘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겨울어싱 화이팅입니다. 감기 걸리시지 말고요. 핫팩, 털신 모든 거 동반해서 겨울어싱 무사하게 끝내시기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건강하세요.